오늘은 기숙사 친구 4명을 모셔봤습니다. 와!
와우.
그러면 저희가 이제 고2가 되지 않습니까? 그럼 이제 후배가 들어오죠?
그렇습니다. 맞아요.
후배 들어오면은 딱 신입생.
네.
신입생이면 저희가 기숙사 학교인데 기숙사에 대해서 잘 모르지 않습니까?
네.
맞죠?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기숙사에 대한 꿀팁 뭐 이런 걸 알려주려고 하는데 혹시 꿀팁 있으신가요?
있습니다!
와우.
자, 일단은 샴푸를 들고 와야 되는데 들고 올 필요가 없습니다.
뭐 쓰레기네.
왜요? 왜요?
그 왜죠?
왜요?
이 뭔 개소리야!
샴푸를요, 이제 나머지 학생들이 다 들어올 겁니다. 그러면 나머지 학생들의 샴푸를 쓰면 됩니다. 맞죠?
개쓰레기.
자, 솔직히 여기서 샴푸랑 세면도구 없다 손.
저요.
낸 경우에는 이제 2층 올라가다가 이제 머리 박고 뇌진탕 할 수 있으니까. 그다음에 이거 뭐지? 캐비넷 또 1층에 있으면 개꿀이 쓸 수 있으니까 무조건 1층 잡으세요.
캐비넷은 2층이지.
캐비넷은 2층이 더 편한. 예, 캐비넷은 2층.
2층이지 캐비넷.
꿀팁 세 번째.
세 번째. 1년 중에 두 번만 조심하면 휴대폰을 매일 쓸 수 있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자, 이제 꿀팁 네 번째.
자, 만약에 우리는 11시까지 공부하고 2시까지 자율학습이 진짜 자율적으로 이렇게 자율학습이 있습니다. 그런데 2시까지 공부하고 나면 출출하잖아요. 근데 난 먹을 게 들고 온 적이 없다. <laughs> 그때 딱 이렇게 기숙사 공용 냉장고로 갑니다. 그래서 아무거나 집어 드시면 <laughs>
밤에 드시면 CCTV 안 걸려요. 밤에 드시면.
맞아요. 밤에 만약에 자기 피부가 워낙 검정색이다. 그러면 그냥 CCTV에 그냥 막 춤춰도 누군지 모릅니다.
맞아요. 막 집어 먹어도 돼요.
그냥 이렇게 <laughs> 막 집어 먹는다.
아, 정리하자면 그냥 음식 있으면 밤에 불
밤에
네, 밤에 불
꺼졌을 때
꺼졌을 때.
꺼졌을 때.
몰래 그냥 먹는다.
그렇죠, 그렇죠.
일단 변비 걸려요. 일단 기숙사 오면.
아, 맞아요. 휴지를 안 들고 다니면 진짜 변비가 걸립니다.
그것도 그렇고 일단은 어제도 그랬는데 맨날 저희 방에 와서 휴지 있냐고 없냐고 맨날 휴지를 잘 휴지를.
아. 근데 우리 방도 없어요.
<laughs>
예?
이건 꿀팁인데 휴지는 보이는데 놔두시면 안 돼요. 초창기에는 서로 모르니까 괜찮은데 이제 가면 갈수록 휴지가 오히려 전쟁이 됩니다. 휴지 때문에 싸워요.
예. 분명 내 휴지인데 나는 한 칸밖에 못 쓰고 남들이 다 씁니다. 이건 진짜 팩트예요.
그러니까 있어도 없는 척하세요. 이건 개꿀팁입니다.
<laughs> 맞아요.
있어도 없는 척하세요.
그리고 주머니, 이런 안주머니 같은데 휴지를 넣어주시면은 급동일 때 은근 꿀입니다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이거는 고등학교 생활할 때 진짜 잘 들으셔야 되는 게 안주머니에 휴지를 넣어 다니시면 급동일 때 진짜 진짜 좋아요. 진짜.
그러다 이제 휴지 삐죽 나면 똥쟁이로 소문나고 이제.
맞아요. 우리 학교는 휴지가 배치되어 있지 않거든요.
아,
아니죠, 있죠, 한 개. 급식소에서 이제 애들 다 휴지 한 이만큼 갖고 와서 다 주머니에 넣고.
아. <laughs>
특히
근데 그거 한번 닦아봤단 말이야. 진짜 똥꼬 험. 닦았다가 한 번 닦고 두 번 닦는데 존나 따가워가지고 버렸잖아. 그냥 바로 <laughs> 뭉텅이로 그냥 버림.
그럼 나머지 어떻게 했는데? 어떻게 닦았는데?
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